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이곳 미주리는 지금 9월 중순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제가 5월에 왔으니까 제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여름 맞았죠. 굉장히 더웠었는데 가을이 또 빨리 오네요. 좀 선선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추워서 지금 제가 담요를 덮고 있습니다. 어제 그 전화기를 바꿨어요. 원래는 아이폰을 썼었는데 그러니까 좀 오래된 거. 다른 안드로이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애플 아이폰은 자주 업그레이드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함이 많았어요. 업그레이드 안 하면 굉장히 기능들이 많이 막 늘어지고 사용하기 힘들게 불편하게 만들어 놓더라고요. 전화기 팔아먹으려고. <laughs> 그래서 좀 제가 빨리 바꾸고 싶었는데 이게 제가 쓰는 것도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못 가고 그래서 좀 많이 불편했어요. 삼성으로 바꾸려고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제 드디어 바꿨는데 그 전화기 하나 바꾸는데도 왼종일 걸리는 거 있죠. 사실상은 제가 이동통신 제일 싼 거를 제가 썼었거든요. 한 30불 정도 하는 거. 미국도 비싼 것도 있지만 처음 미국 왔을 때 제가 모르니까 굉장히 비싼 거를 제가 사가지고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되고 그러니까 외국인이 그러니까 막 바가지를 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오래됐으니까 100불 이상 넘는 한 달에 <laughs> 엄청난 보니까 그때만 해도 이게 매달 내가 쓰는 데 따라서 그 요금이 책정되니까 조금만 그걸 이렇게 조심하지 못하면 엄청난 전화세가 때려 부어지는 막 그런 거였어요. 그때 정말 난감했었는데 그 뒤로는 제가 매달 똑같은 금액을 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플랫 레이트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쓴다 늘 신경 안 써도 되고 30불 정도 제일 싼 걸로 제가 내고 있었거든요. 요금이 싼 대신에 서비스는 조금 부족한 게 많아서 그러니까 데이터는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GPS를 몇 번 쓰고 나거나 뭐 화면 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터넷 쓸 수 없고 유튜브 동영상 제대로 볼 수 없고 막 참 불편했어요. 영상 보다가 중간에 끊어지거나 영상이 그냥 얼어붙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참 불편함을 참고 몇 년을 계속 그렇게 사용했었거든요. 이제는 그런 스트레스를 받기 싫은 거예요. 전화기를 바꾸면서 이동통신 회사를 바꿨어요. 20불 정도 더 주면 이렇게 unlimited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제한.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하게 되었는데 그걸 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데이터 이걸 잃을까 싶어서 막 노심초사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정신적인 어떤 자유함 있잖아요. 심리적인 자유함. 그러니까 참 돈을 아끼려고 하면 그만큼 이렇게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는데 그거 보내고 나니까 참 좋더라고요. 한 3만 원 돈 내인가요, 우리 돈으로? 그러니까 그 별거 아닌데 참 아낀다고 마음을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여자분, 히스패닉계 여자분 참 이쁘게 생겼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에 <laughs> 똥머리를 하고 있었고, 가서 이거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아이폰에 있던 그 정보들을 삼성폰에다가 옮겨야 되잖아요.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다. 또 인터넷이 좀 느려지면 또 이게 한참 걸릴 거다. 그래서 제가 혼자서 하기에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막 헤맬 수도 있으니까 거기서 내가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사람들이 바쁘고 그러면 안 해줄 수도 있잖아요. 또 어떤 데는 그거 해주는데 돈을 받더라고요, 또. 그래서 근데 여기는 다행히 안 받는데요. 그래서 제가 잘됐다. 제가 갔을 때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직원들 그냥 멀뚱멀뚱 놀고 있더라고요. <laughs> 한 명 남자분은 흑인인데 머리 또 그 사람 똥머리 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커요, <laughs> 똥머리가. 처음에는 그 사람 머리가 딱 눈에 띄어가지고 특이해가지고 스타일이 제 눈길을 끌었는데, 보통 그러니까 흑인들 중에는 레게 머리 한 사람도 있잖아요. 이게 한국식으로 댕기머리 따뜻이 짠하게 머리 따가지고 예 있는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원체 이게 길어가지고 올렸는데 엄청 그게 큰 거예요, 번이. 그래서 딱 봤을 때 머리가 무겁겠다. 옛날에 한국에 궁궐에 사는 여자분들 가채머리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일종의 왕관같이 머리 쓰고 다니는데 하루 종일 쓰고 있으면 목에 디스크 오고 막 그런다고 하잖아요. 두통 오고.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 그 사람한테. 머리 좀 무겁겠다고, 목이 아프지 않냐고 하니까, 그래, 자기가 이게 머리가 긴데 어느 정도 기냐 하니까 거의 엉덩이 쪽까지 온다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머리, 그렇게 가채머리 길게 하는 사람 제가 별로 못 봤거든요. 자기는 이게 내려놓으면은 이게 머리를 당겨가지고 아프니까 무거우니까 올렸다는 거예요. 근데 올린 것도 무거워 보였어요. 마치 왕관 쓰듯이. 그 사람 봤잖아요. 제가 다시 돌아갈래 했을 때 그 가게를 못 찾아서 주소를 기억하면 제가 구글에 가면 딱 되는데 주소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가능성 있는 가게들을 다 전화를 했어요. 그 비슷한 거리에 있는 전화를 해가지고 막 설명했어요. 이렇게 똥머리한 여자분 있느냐? 없다. 어느 한 군데는 있었는데 떠났다. <laughs> 저는 왜냐면은 물론 제가 아무 가게 가서 해도 돼요. 제 편리를 생각하며. 근데 제가 돌아온다고 약속을 했고 그 사람이 심카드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 친구한테 복음의 씨를 전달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야 제 책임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손해보더라도 제가 일부러 전화를 돌리고 처음 얼마나 많은 곳에 전화했는지 모릅니다. 머리 올린 사람 없냐니까 없다 그러고 올렸다가 나중에 내릴 수도 있잖아요. 그 남자분까지 설명했어요. 레게 머리를 위에 올린 사람 있느냐 하니까 그 머리 긴 흑인이 있는데 그 사람 불러주겠다. 그래서 그 사람이 왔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인가 싶어서 물어보니까 자기는 그 머리 오늘 올리지 않았다. 근데 당신 머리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느냐, 내릴 수도 있으니까 어깨 정도 온다는 거예요. <laughs> 그럼 당신 아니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이렇게 참 사람 찾는 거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군데 다 전화했는데 다 아니에요. 나중에는 그만두고 싶더라고요. 이거 그냥 집에 갈까 부겨 갈까. 근데 제 이름 괜찮은데 뭐 전화기 그 하루 정도 지난 건 좀 괜찮은데 영혼 구원 문제는 다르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제가 힘들었지만 계속해서 전화 돌렸고, 근데 그 중에 딱 한 군데가 여기만 내가 알아보면 <coughs> 땡이다. 그날 더 이상은 전화할 곳도 없는 것 같다. 근데 거기 전화하면 전화 안 받아. 거기는 전화를 안 받아. 몇 번을 해도. 근데 알고 보니 거기였어요. 전화를 안 받았어. 그 사람들이. 전화를 받았었으면 제가 좀 더 덜 고생했을 텐데. 전화는 안 되고 직접 찾아가야 돼. 그래서 찾아갔었어요. 맨 마지막 보루로. 딱 갔더니 거기가 맞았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이미 제가 많이 흘려보냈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갔을 때 이 사람들이 이런 모든 제가 요청하는 서비스를 해줄 수 있을까. 근데 일단은 기도했잖아요. 그럼 믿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갔는데 제가 만나려고 했던 그 여자분, 똥머리 하는 여자분은 다른 손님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신뢰를 무릅쓰고 이야기했어요. 이 사람은 온다더니 오지도 않고 뭐 그냥 토꼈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은 약속해놓고 안 나타나고 자기 편의에 따라서 많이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믿는 자여서 그러고 싶지 않고 일부러 <laughs> 제가 기름값 들여서 뺑뺑이를 돌았잖아요. 그 사람한테 그랬어요. 제가 늦게 온 이유가 있다. 떠날 때 너가 가게 주소를 가져가는 걸 잊어가지고 못 찾아가지고 엉뚱하게 전화 전화 걸어서 그랬다. 그러니까 여자분이 뭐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감동 안 해요. <laughs> 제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흑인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걔한테 나를 넘겨주는 거예요. 돌아온 건 니 때문에 왔는데. <laughs> 근데 다른 애한테 저를 붙여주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지금 이미 진행하고 있는 고객이 있으니까. 몇 년 전만 해도 까다로웠거든요. 이 이동회사에 있다가 다른 회사로 옮겨간다. 그래서 그냥 옮겨오면은 혜택을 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자기들이 파는 전화기를 조금 할인해서 준다거나 그런 정도는 있었지만 내 전화번호를 계속 가질 수 없는 경우도 있었고 어쩔 수 없이 계속 있는 데를 있게 되고 그랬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사를 워낙 많이 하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주에서 주로 옮긴 경우도 많잖아요. 자주 옮기다 보면 옮길 때마다 지역 번호가 바뀌다 보면 전체적으로 바뀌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제 전화번호를 잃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내 전화번호를 지키기 위해서 참 오랫동안 제가 노력을 했는데 이동통신 정말 싼 데는 이거는 받아줘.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불편하지만 데이터가 부족해도 막 그들하고 매여 있었는데 얼마 전서부터 T-Mobile 여기처럼 자기들이 해주겠다. 그냥 무료로 이게 전화번호도 가질 수 있고 옮겨가는데 어떤 이전에는 요금이 있었는데 요금도 없고 막 이렇게 많이 융통성 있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옮겨오는데 페널티가 많았거든요. 이런저런 벌금 비슷한 그런 게 많이 있었는데 요금이 올라가는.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져서 참 좋았고 제가 텍사스에 오래 살았으니까 그때 가지고 있던 번호를 지금 계속 쓰고 있거든요. 캘리포니아에서 썼고 여기 미주리에서 쓰고 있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에 지역 번호를 갖고 있으면 그 지역에서 많은 장사하는 사람들 전화가 많이 와요. <laughs> 텔레마케터에서 전화가 많이 와요. 같은 지역으로 오면 그러니까 차단을 많이 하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그다 알고 일부러 전화 안 받고 스팸으로 돌리고 그러는데 제가 이 텍사스의 그 지역번호를 가지고 캘리포니아에 갔잖아요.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데 불구하고 캘리포니아에 장사꾼들이 전화가 오는 게 아니라 계속 텍사스에 있는 사람들이 전화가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없어서 참 좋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페널티를 내지 않고 제가 옮겨갈 수 있었는데 일단은 제가 이 여자분한테 제가 좀 어떤 선한 부담감이 있었어요. 이 사람 영혼에 대한 선한 부담감. 하나님 또 특별히 붙여주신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너무 흘렀잖아요. 이미 5시를 가까이 가요. 물론 그들은 8시까지 일한다고 하지만 그 중간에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 shift 때문에 일찍 떠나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말할 기회가 있을까? 이 사람한테 복음을 이야기해 줄 기회가 있을까? 그러고 있는데 이 흑인한테 붙여줬잖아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옮겨오는 거예요. 새로 산 전화기, 이베이를 통해서 산 전화기 가져와서 이 전화기에도 난 쓸 거다. 이동통신회사만 바꾼다. 그런 상황이고 이 여자분은 여기서 뭔가 사는 것 같아요. 전화기를 산다거나 하면 더 중요한 고객이겠죠. 돈 수익이 더 좋은. 그리고 이 사람 만나고 있어요. 어떡하지 싶었는데 하나님 뜻이 있었어요. 그 흑인 청년이 약간 혼혈 같더라고요. 백인과 흑인 사이에. 말도 굉장히 젠틀하게 하고 처음에는 일을 잘 못하는 것 같았는데 <laughs> 계속 물어봐. <laughs> 초짜인지 뭐 그런데 그럼 우리가 또 고객 입장에서는 사람을 쉽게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일을 잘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괜히 내가 좀 제대로 해줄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하게 되잖아요. 판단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판단을 쉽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 지나면서 보니까 애가 막 이게 잘 하더라고요. 그 참 복잡한 과정을 걔가 막 타타타닥 하더니 슉 지나가더라고요. 참 정말 대단하게 보였어요, 제 눈에는. 저는 이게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많이 모르니까 제 아이폰에 있는 사진, 뭐 동영상, 뭐 전화번호, 스케줄 이런 거 같은 아이폰끼리는 잘 전달이 되는데 안드로이드일 경우에는 안 된다는 거. 전화번호는 부분적으로는 옮겨가더라고요. 한 10명 정도? 전체가 아니라. 나머지는 제가 일일이 막 타이프가 했어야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빼면 다 해결이 됐어요. 트랜스퍼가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청년한테 믿음의 씨를 뿌려줬어요. 그러니까 의외로 이 친구가 잘 들었어요. 제가 물어봤죠. 당신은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물어보니까 자기는 모르겠다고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고 그런 거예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친구가 정말 잘 들어줬어요. 그 가게 안에 핸드폰 비싸잖아요. 핸드폰 쫙 깔려있는 가게에 보물 같은 게 많은데 얼마나 많은 그 CC 카메라가 있었겠어요. 몰래카메라. 그것도 엄청나게 무슨 고래 눈알 만한 것들 이렇게 막 곳곳에 박혀 있는데 그 미국 사람들은 이게 좋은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다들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다른 사람 시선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눈치 많이 보잖아요. 특히나 상관, 보스한테 신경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딱 근무 시간 끝나도 막바로 못 가고 막 눈치 보고 그러잖아요. 쓸데없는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데 문화적인 건데 미국 사람들은 정말 좀 자유함들이 있거든요. 내가 조금 미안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전도하면서 네 상사한테 네가 이 사람이 지키면 어떡할까. 왜냐면 우리가 다 이렇게 노출돼 있잖아요. 이런 카메라에 다 노출됐기 때문에 다 보고 있잖아요. 너가 손님하고 무슨 이야기 했냐, 이게 뭐 종교적인 이야기 했냐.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런 사람도 개중에 있어요. 미국 사람들 중에는 근무 중이니까 이런 게 뭐 이야기 못합니다 하면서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듣기 싫으니까 변명할 사람도 있고. 근데 이 청년 잘 들어주더라고요, 제 이야기. 이 친구한테 그 복음을 심었어요. 천국 안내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뜻이구나. 아까 갔었으면 내가 안 헤매고 <laughs> 미리 왔었으면 손님 많이 없고 했을 때 저 여자분한테 전도를 했을 텐데. 근데 그 기회를 놓친 거 아닌가. 왜냐면 이 친구하고 이야기하는 동안에 이 사람이 자리를 떴거든요. 안 나와 한참 동안.
그 사람 고객 또 떠나고 그 제가 물어봤어요. 이 사람 갔냐고 하니까 간 것 같다고. 그러면 뒷방에 문이 있느냐 출구, 그러니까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손님 들어오는 길로 나가는 게 아니라 뒷문으로 나갔을 것 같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갔는 줄 알았어요. 그럼 내가 기회를 놓쳤네. 오늘 하루 종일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일부러 이 가게를 오기 위해서 막 그렇게 수고를 했는데 전화도 막 한 10군데는 넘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러 내가 운전하고 몇 시간을 내가 헤맸는데 이렇게 보내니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물론 다른 사람한테 내가 씨를 뿌렸지만 그 사람을 놓친 것 같아서 안 그럴 기회도 잘 없을 것 같은데 찝찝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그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떠난 게 아니었어요. 물론 이 사람 또 새로운 손님하고 바쁜 상황에서 그 사람하고 길게 이야기는 못했지만 그래서 적어도 제가 그 사람한테 예수님께 천국 가세요. 주님이 당신 사랑하십니다. 라고 잘했었어요. 웃어주더라고요. 고맙다고. 그렇게 제가 전화기를 바꾸면서 가졌던 특별한 그런 전도의 경험을 했었습니다. 어제. 그래서 어디를 가나 영혼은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지옥에 대한 사실을 아는 사람이잖아요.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우리는 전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든 사람들 있잖아요. 어디를 가든 영혼들 있잖아요. 이 세상이 단주하는 사람들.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알게 되는 세상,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알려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머리를 하러 이발소에 가든 미장원에 가든 가면 또 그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는 거예요. 또 병원을 가든지 또 뭐 시장을 가든지 물건을 사러 가게를 가든지 가면 그 일만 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가서 만나는 사람들을 정말 축복하고 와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보지 못한 사람들한테 가려진 그 천국과 지옥에 대한 사실, 그죠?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 악한 영들과의 싸움, 영적 전쟁에 대해서 모르니까 계속 당하고 있는 사람들, 좀 질문과 질문 사이에서 왜 이럴까 고통받는 사람들한테 답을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바빠서 지나치거든요. 안 듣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은 뭐 어떻게 저 사람들 저대로 지옥 가게 내버려 두지. 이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도 짤막하지만 들을 기회를 주자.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이런 짧은 메시지라도 외치는, 그죠? 그 지나가면서 꽂힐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외치는 세례 요한 같은 목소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노방전도를 통해서 갖게 된 저 개인만의 어떤 메시지라면 일종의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런 제 개인의 버전은 뭐냐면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길이에요. 예수님 따라가세요. 그렇게 이야기해줘요. <laughs> 그렇게 한 세 문장으로 이야기해줍니다. 그러면 마음의 문이 닫힌 사람들은 들은 척 만 척, 마치 못 들은 것처럼, 제가 투명 인간인 것처럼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막 그거 네 망고 네 생각이지 이렇게 막 삿대질하는 사람 있고 화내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 사람들은 웃습니다. 그러니까 종일 하루 종일 웃을 일이 없다가 그 한마디에 탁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또 어떤 경우에는 저한테 그래요. Thank you 하면서 당신이 오늘 제 하루에 정말 위로가 됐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 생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의 이미지, 그죠? 나의 자존심 이런 걸 생각하면 또 사람들은 욕을 먹을 거 생각하니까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 모르잖아요. 나의 의도를 모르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이 메시지가 중요한 메시지인지, 저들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데려갈 수 있는 유일한 그런 통로를 가르쳐 준 거니까 그걸 모르기 때문에 막 함부로 조롱하고 함부로 비난하고 인격을 모욕하고 거절감을 줍니다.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관심을 내 자신에게서 그들에게 두면 저들이 너무나 몰라서 저러는구나, 그들을 불쌍히 여긴 마음을 가진다면 저들이 정말 이 메시지를 통해서 천국 갈 수 있는데, 그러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외치는 소리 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에 욕을 먹고 지나가면 되잖아요. 예수님은 모욕을 받으면서 십자가에 오래 돌아가시기까지 매달렸었는데 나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우리는 왜 그걸 못하겠습니까? 남을 위해서. 그리고 그는 부활하셨습니다. <laughs> 하나님이시기에. 그래서 우리도 함께 부활합니다. 천국으로. 지금 팬데믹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위축되어 있고 믿는 사람들도 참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많이 절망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건 하나님이 기쁘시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개인적인 저의 어떤 지금의 환경에서 좀 많은 기다림이 있고 심리적인 어떤 위축감 또 심리적인 울적함 이런 것과 싸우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게 너무나 심해서 제가 그 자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금 한번 실감을 했었어요. 이 사람들이 그냥 마음이 약해서 일을 저지른 게 아니라 죽기 일보 직전에 엄청난 그 사람들은 심리적인, 정신적인, 영적인 압박감이 있었다는 거. 그만큼 정말 처절한 겁니다. 치열한 겁니다.
그 사람도 생존을 위해서 버텼을 겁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그런 악한 영들에 의해서 끌려간 것이죠. 그러면서 깨달은 게 우리가 절망감, 이런 실망감, 이런 울적함 피할 수 없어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악한 영들이 계속해서 이런 것들로 우리를 막 불화살 우리한테 쏘아대기 때문에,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우리가 차단할 수 있거든요. 거절하면 됩니다. 우리가 거절하면 됩니다. 믿음으로. 거절하지 않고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 자꾸만 생각하잖아요. 아, 절망적이야. 난 희망이 없어. 슬퍼. 난 외로워. 이것만 자꾸만 생각하다 보면 그거를 내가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더 나를 옥죄이게 되고 이것에 내가 묶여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악한 영들이 승리하는 겁니다. 이것으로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우리는 믿음 없이는 기쁘게 할 수 없거든요. 그 믿음으로 사는 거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어떻게 믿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을 어떻게 갈 수 있어요? 믿음이 없으면. 믿어야 됩니다. 아무리 절망이 나를 강하게 누르고 아무리 우울한 마음이 나를 막 옥죄이고 슬픔과 외로움이 나를 짓누른다 할지라도 이거를 자꾸만 떨쳐내야 돼요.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방법인 겁니다. 우리는 반대 정신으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팬데믹에서 뭔가 풀어지고 상황이 나아지고 완전히 코로나가 없어지고 그러면 내 삶이 좀 나아지겠지. 다시 희망적이고 행복하고 자기가 나아지겠지 생각하잖아요. 그런 삶을 기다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게 안 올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약한 세상에 살아남는 길, 또 끝까지 우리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이 모든 압박감에 눌려서 악한 영에 끌려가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 좁은 길, 천국 가는 길을 가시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서 하루하루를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데 이 인생의 여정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항상 이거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전쟁이라고 하셨거든요. 우리 인생은 그런 거예요. 내가 결정과 결정에 반복되는 삶, 감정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믿음으로 이것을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 것인가. 하나님 말씀은 생명으로 가득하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희망을 붙잡아라. 내가 스스로 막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으쌰으쌰 할 수 있어요. 몇 번 할 수 있어요. 몇 년 할 수 있어요. 그냥 어느 순간에 너무 이렇게 모든 것이 막힌 것 같고 더 이상 길이 없는 것 같으면 무너집니다. 그때 사람들이 삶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나의 의지가 되면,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강한 존재가 아닌데, 그렇잖아요? 내 감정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내가 의지할 수 없는 거예요. 감정에게 너무 많은 크레딧을 주지 마십시오. 내 감정은 어느 순간에 나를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죠. 하나님은 변화가 없으시니까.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이니까. 나는 어느 날은 막 으쌰으쌰하고 남도 막 붙잡아 줄 수 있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어떤 날은 무너지면 한참 무너져요. 또 무너진 상태에서 한참 그대로 엎어져 있어요. 그런 경우 많잖아요. 뭐 술 기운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그죠? 자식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인데 떠납니다. 자식은 <laughs> 자기들 삶을 따라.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겁니까? 혼자 남을 때. 그죠? 게다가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삶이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또 너무 많이 힘들게 살아왔는데, 난 미혼 때부터 힘들게 살았는데 지금 나는 위로자도 없고 나는 기댈 데도 없고, 그죠? 그러면은 자꾸만 부정적으로 생각이 되잖아요. 그럼 차라리 이렇게 계속 더 10년, 20년 더 살 수 없어. 더 고생하고 싶지 않아. 여기서 마치자. 그러면은 가진 돈 가지고 스위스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겁니다. 안락사를 스위스를 향하는, 나름 고상하게. 왜 강아지들 새 주인 못 만나면 안락사 시키잖아요. 약물 투여해가지고 서서히 죽는 것보다 그렇게 빨리 신속하게 죽이는 게 진통이 더 덜할 것이다. 일종의 인간의 생각으로는 동물들한테 연민을 <laughs> 갖고 그러는 것처럼, 그렇지만 솔직히 그거 안 맞아본 사람 모르잖아요. 독약을 그렇게 엄청난 치사량으로 바로 죽는다는 거는 그 엄청난 양을 받는다는 건데 그 고통 모르니까 빨리 죽으니까 뭐 우리가 그들을 향한 마지막 자비를 베푸는 것 같은데 꼭 그렇지도 않을 것입니다. 마치 그거잖아요. 안락사라는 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의존할 자, 기댈 자, 진정한 위로자는 하나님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불완전한 내 자신이나 나의 주변 사람들이나 나의 환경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셔야 됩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확실하게 붙잡아 주실 수 있습니다. 영원까지. <laughs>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뭐 세상에 얼마나 복잡합니까, 여러분. 참 그냥 하늘 쳐다보면 하늘은 평화롭잖아요. 하늘은 정말 변함없이 아름다운 하늘 그림으로 우리를 위로하잖아요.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결정하면 아무리 절망적인 환경이라도 우리가 하루하루 이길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보십시오. 작은 것부터. 부정적인 생각 올 때 나는 거절해. 부정적인 생각 거절해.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 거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야. 모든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나를 떠나고 나는 혼자 남은 것 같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야. 그건 사실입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돌아가셨잖아요. 모든 사람은 천국에 초대가 됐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근데 각자가 그 길을 선택해야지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선택하시고 천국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한 천국은 영원한 안식이 있는 곳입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이니까요. 그럼 천국을 반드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천국에 가면 예수님이 우리를 반기시는데 우리를 안아주시면서 우리 눈에 눈물을 닦아주신대요. 그러니까 세상 사는 동안 눈물 흘릴 날이 많잖아요. 억울한 일도 많고. 천국에 가야지만 우리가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가 위로받지 못하고 내가 혼자니까 그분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위로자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연한 길을 가는데 절대로 자살하시면 안 됩니다. 자살하면 지옥이 일찍 열립니다. 천국 바라보고 사세요. 하나님 당신 사랑하십니다. 축복합니다.